이번에도 이런 디자인의 모자를 준비해 보았습니다. 지금 여기는 보기에도 쉬워 보일 것 같죠? 네, 여기는 쉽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이 밑부분이 또 어렵냐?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고요. 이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을 이렇게 한 세트예요. 여기서 한 세트, 여기 한 세트, 한 세트. 이 뜰 때 그 중에 한 단이 살짝 이제 이렇게 교차뜨기를 하는 것에 있어서 그 부분만 어렵고 나머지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이번에도 저와 함께 즐거운 뜨개질 여행을 떠나봅시다. 제가 항상 코를 잡는 방법은 지금 대바늘뜨기를 할 건데 왜 코바늘로 저렇게 하나 싶은데 한 코 잡아주세요. 그리고 대바늘을 올려주세요. 뜰 바늘을. 이거는 이제 뜰 바늘이에요. 이렇게 잡아서 그리고 얘를 돌려주고 코 잡는 방법을 올려놨거든요. 이번 모자는 4의 배수예요. 4의 배수에 더하기 2를 해줍니다. 왜 원형뜨기를 할 건데 더하기 1이 되냐면 여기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준비하시고, 이게 이제 저는 지금 80코로 뜰 거거든요. 80코로 뜰 거라서 이렇게 이걸 80개를 지금 해줬어요. 그러면 요 하나 있는 고리를 마지막에 고리를 걸어주세요. 81코 이렇게 하면 81코가 되겠죠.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세요. 4의 배수에 더하기의 코수를 다 잡아주셨으면 원형뜨기는 이거 구부러지지 않게 하시는 거 아시죠? 이거 꼬이면 안 돼요. 가지런하게 이렇게 줄바늘로 하셨으면 문제가 없는데 줄바늘도 이렇게 돌아갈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이거 다 이렇게 가지런히 해서 해주시고, 왜 한 코가 필요했냐면 여기를 이쪽에 있는 거 하나 빼주세요. 그리고 처음에 걸려있는 것도 하나 빼주세요. 두 개를 이렇게 하시고, 어떻게 하냐면 지금 이 코를 얘를 덮어줍니다. 이렇게 덮어줘서 이 고리를 확 잡아다니세요. 여기가 사이가 벌어지지 않기 위해서 그래요. 그러니까 얘를 잡아다니면 이 사이가 전혀 공백이 생기지 않겠죠. 그리고 이 코를 여기다 다시 걸어줘서 뜨면 됩니다. 자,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 안코부터 시작합니다. 자, 두 코 고무뜨기를 할 건데요. 실이 여러 개가 겹힌 거라서 하나, 첫 단, 둘, 다시 하나, 겉뜨기 두 개, 다시 안뜨기 두 개, 겉뜨기 두 개, 이렇게 한 단 반복해서 진행해 주세요. 자, 두 번째 단입니다. 안뜨기는 그냥 안뜨기 두 개 해주세요. 자, 그리고 여기서부터 조금 복잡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럴수록 예쁜 무늬가 나와요. 첫 번째, 두 번째 있잖아요. 뒤로 돌아서 여기다 넣는 게 아니라 그냥 개별적으로 두 번째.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앞으로 빼는 것처럼 해서 하면 얘가 잘 들어가요. 이렇게 두 번째예요. 얘와 전혀 상관이 없어요. 그리고 넣어서 떠주세요. 뜨고 그냥 여기로 빼세요. 얘는 그냥 감겨져 있는 거예요. 그러고 나서 그냥 얘 뺄 필요 없이 이렇게 하시고 얘를 여기다 넣어주세요. 조금 잘 안 들어가긴 하겠죠? 그래도 이게 훨씬 쉬워요. 이렇게 해서 빼줍니다. 이번 단은 이렇게 하고 다시 두 개를 다 빼야 되겠죠. 두 개 다 떴으니까. 그리고 안뜨기 두 개. 그리고 이렇게 삐져나왔는데 잘 잡혀져요. 다시 겉뜨기를 하는데 요 뒤로 넣으세요. 뒤로 넣는 거, 얘 뒤로 넣는 거예요. 구멍이 아니라. 그리고 이렇게 하면 여기로 넣는 것처럼 해서 살짝 뒤로 돌려주면 이 뒤에 걸리죠? 그러면 얘를 뜨는 거예요. 그리고 얘는 이렇게 이 방향에서 떠주세요. 그리고 두 개를 다 빼는 거예요. 다시 안뜨기 두 개 하시고 다시 뒤로 넣어서 뒤에 거를 걸어줘서 쓰세요. 그리고 실은 뺐다가 다시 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해도 돼요. 이렇게 한 번 더 할까요? 이렇게 하시고 넣어서 뒤에 거를 여기가 돌려주지 않았네요. 뒤에 거 돌려서 겉뜨기를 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지금 겉뜨기 두 개에서만 이렇게 교차무늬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. 진행해 주세요. 자, 이번에는 안뜨기는 똑같이 안뜨기 해주세요. 두 개. 자, 그리고 아까 교차뜨기 했잖아요. 그러니까 똑같이 그냥 겉뜨기 두 개 해주는 거예요. 자, 교차뜨기 한 번 하고 겉뜨기는 겉뜨기로 두 개 떠주는 거예요. 자, 진행해 주세요. 3단이 조금은 아까보다 좀 복잡해집니다. 우선은 안뜨기 하나 걸려 있는 거를 빼주세요. 뜨지 마시고 빼시고 나중에 마지막에 교차뜨기 할 거예요. 아까는 겉뜨기 두 개, 겉뜨기 두 개에서 교차뜨기를 했는데 이번에는 안과 겉이 교차뜨기를 할 겁니다. 그럴 때 항상 겉이 위로 올라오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교차뜨기를 할 거니까 뒤에 거부터 떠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근데 겉방향으로 되어 있는 것이 아니 겉뜨기 방향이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. 근데 이럴 경우는 그냥 실을 우선 돌려주세요. 이거 뺀 거죠? 그건 놔두시고 겉뜨기를 바늘 때문에 안 보이는데 겉뜨기를 이렇게 해서 뒤로 빼서 떠주세요. 그리고 그냥 그대로 남겨두시고 다시 얘를 올리세요. 안뜨기 하듯이. 그리고 좀 복잡한데 얘를 떠주세요. 이렇게 다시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는 겉이 올라와 있죠. 이쪽은 안뜨기를 먼저 교차니까 뒤에 걸 해야 되잖아요. 이럴 때만 한번 빼주시면 돼요. 어떻게 하냐면 안뜨기 할 거니까 실을 위로, 이제 안뜨기로 끝났으니까 그 상태로 놔둔 데서 돌리지 마시고 안뜨기 쪽으로 이렇게 넣으세요. 안뜨기 뜨는 것처럼. 근데 뜨면 안 돼요. 실이 여기가 걸리기 때문에. 그럴 때 앞에 거를 빼주세요. 그럼 앞에 거 하나 나와 있죠? 그리고 얘를 이렇게 잡으시고 뜨세요. 그리고 얘 바늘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얘를 다시 끼워서 겉으로 떠주시면 돼요. 이렇게. 자, 다시요. 지금 아니죠? 이제 겉뜨기로 끝났으면 겉뜨기 할 거예요. 자, 겉뜨기를 그냥 여기서 떠주세요. 조금 빡빡해요. 이번 단이. 이렇게 하시고 다시 안뜨기 할 거니까 올린 상태에서 앞에 거 안뜨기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두 개 빼주시고 안뜨기 그대로 놔둔 상태로 이 겉뜨기 구멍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. 뒤로 들어가서 안뜨기를 뜨는 것처럼 뜨면서 실을 두 개를 다 빼세요. 빼고 얘를 걸어주세요. 걸고 얘 다시 걸면서 안뜨기 해주고, 겉뜨기는 실이 이렇게 꼬이면 안 됩니다. 겉뜨기 걸어줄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 실이 이렇게 눕게 되겠죠. 보시면 이쪽으로 누웠고 이쪽으로 누웠고. 다시요. 아니, 이 상태에서 지금 겉뜨기 할 겁니다. 두 번 뒤에 있는 겉뜨기를 진행하시고 그 다음에 안뜨기 실 위로 걸고 안뜨기를 해주세요. 두 개 빼고 다시 그 상태에서 안뜨기 하는 것처럼 실을 여기다 끼워서 빼세요. 두 개 다 빼면 이거 하나 튀어나오니까 먼저 거세요. 그리고 얘를 안뜨기 하는 것처럼 그 상태에서 그냥 안뜨기 해주시고 다시 이렇게. 겉뜨기 또 할 거죠? 겉뜨기 그리고 안뜨기 그 상태에서 실 빼줄 필요 없이 이렇게 하시고, 계속 실을 돌리네요. 이제 안뜨기 할 차례잖아요. 그러니까 안뜨기 하는 것처럼 꽂아서 두 개를 다 빼세요. 그리고 얘를 꽂아주시고 얘도 뒤로 꽂으면 이렇게 되죠. 그런 상태에서 안뜨기 하고 겉뜨기 하고 다시 그 상태에서 겉뜨기 실 돌려서 안뜨기 두 개 빼고, 다시 안뜨기 하는데 하나 남았으니까 이쪽에 옮겨 주시던 이쪽에 것을 가져오시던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. 진행해 주시고 끝에서 제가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세 코가 남았는데, 자, 겉뜨기 방향 뜰 차례예요. 뒤에 겉 걸려 있으니까 뜨시고 돌려서 안뜨기 해주고, 이렇게 되면 이거 하나가 남았잖아요. 근데 아까 처음에 안뜨기 안 떠줬잖아요. 얘를 이쪽에서 걸어오세요. 이쪽으로 빼주세요. 자, 그렇게 됐으면 이제 마지막에 안뜨기, 그래서 안뜨기 코를 이렇게 해주시고, 얘 걸어주시고, 이렇게 하고 안뜨기를 해주고, 얘 겉뜨기로 걸을 때 잘 놓아야 얘가 이렇게 눕는 방향 꼬이면 안 돼요. 그거 해주시고, 이제 이게 지금 무늬가 이렇게 해서 한 세트가 실은 된 거예요. 그러면 계속 얘들은 겉은 겉끼리, 안은 안끼리 두 개씩 이렇게 모여 있어요. 그러니까 이번에도 교차뜨기를 했으니까 이번에도 동일하게 지금 겉뜨기 하나가 이쪽으로 올라갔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 신경 쓰시고 이렇게 하나 겉뜨기 하고, 아까 제가 실은 잠깐 뺐었거든요. 이렇게 뜨는 거 아닙니다. 이쪽으로 정확하게 뜨셔야 돼요. 이렇게 안뜨기 두 개, 그 다음에 또 겉이 두 개 모여 있잖아요. 그러면 겉뜨기 두 개. 네, 이렇게. 그렇게 되면 다음에 지금 얘 겉뜨기 두 개가 모여 있잖아요. 그랬을 때 다시 교차뜨기를 하면 됩니다. 아까 얘기한 처음에 여기 교차뜨기죠. 이것의 반복이에요. 이것의 반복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아. 그러니까 이번에 이렇게 뜨시고 다음에 한 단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진행해 주세요. 자, 이번에 또 교차뜨기, 같은 것끼리 교차뜨기를 할 거예요. 그러니까 겉끼리 교차뜨기를 할 거거든요. 그런데 여기가 지금 하나밖에 안 되잖아요. 여기가 지금 겉이 하나가 지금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겉을 여기서 떠주세요. 그냥 이쪽으로 옮겨주세요. 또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모아졌잖아요. 그러니까 다시 안뜨기 두 개가 남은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무늬를 시작을 해주세요. 안뜨기 두 개를 해주세요. 전혀 표가 나지 않겠죠? 이 무늬가 정상적으로 이렇게 돼가고 있으니까. 그러니까 이번엔 어떻게 하나요? 두 개, 겉길이 두 개니까 이번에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같이 옆에 나란히 붙어 있으니까 이렇게 그냥 처음에 했던 대로 이렇게 두 개 빼주시고 다시 안뜨기 두 개, 다가닥 소리가 나서 이렇게 하시고, 지금 한 단이 끝나고, 그러니까 한 세트가 끝나고 다시 한 세트가 시작되는 거예요. 지금부터 한 세트의 시작은 같은 겉길이 이렇게 떠주는 거예요. 그래서 한 세트 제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진행해 주세요. 다시 떠왔으면 이제도 겉, 안, 안뜨기 두 개, 교차뜨기 다음에는 정상적으로 안뜨기 둘, 겉뜨기 둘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왔잖아요. 근데 제가 지금 이거 뜨지 않고 놔둔 이유는 뭐냐면, 자, 여기서 한 코, 겉코 한 코만 떠주세요. 그리고 원래 이쪽에 있었던 게 이쪽으로 옮겨왔잖아요. 이쪽에 있었던 게 얘를 뜨지 않고 이쪽으로 옮겨줍니다. 뜨지 않고 옮겨주세요. 왜 그러냐면 이번에는 아까 여기서 같은 것끼리 교차했잖아요. 이제는 겉과 안이 교차가 돼야 되니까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제 뒤에 거를 해야 되니까 안쪽이니까 바늘을 뒤로 넣어서 두 개 다 빼겠죠. 얘는 걸려있는 상태니까 얘만 뒤에다가 걸어주고 얘를 넣어서 안뜨기 해주는 겁니다. 얘는 겉뜨기 이렇게 해주시고, 겉뜨기니까 이제 겉뜨기 안뜨기잖아요. 두 개가. 그러니까 이런 경우 지금 보면 해왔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 얘가 두 개가 같이 모여 있잖아요. 그런데도 이렇게 하니까 얘가 겉뜨기 있는 거 뒤에 것은 그냥 떠주라고 그랬죠. 잘 안 들어가긴 하는데 뻑뻑하긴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떠주고 다시 얘를 안으로 걸어주고 안 거 떠주세요. 그리고 안 방향으로 걸려 있으니까 얘를 뒤로 넣어서 안으로 해서 두 개를 다 빼고 겉에 거 하나 걸어주시고 그다음에 얘를 넣어서 그냥 그대로 안을 떠주고 다시 겉 떠주고 이렇게 하시고 다시 겉 떠줬으니까 다음도 겉 뒤에 있는 거 두 번째 거 넣어서 겉 뜨고 안으로 돌려서 안에 있는 거 이거 아유, 이렇게 좀 수고스러운데 자꾸 이렇게 돌리네요. 두 개 다 빼고 예, 아유, 예, 걸어주고 뒤로 돌아가서 안을 그냥 떠주고 그 다음에 겉 한 번만 더 할게요. 겉이니까 예, 겉, 안, 그 다음에 안 빼고 겉 걸고 안 뜨고 겉 이렇게 해주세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고 다음에는 이제 두 개씩이 또 이렇게 모여 있잖아요. 양옆에 있었던 요것들이 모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어디까지 떠오시냐면 여기가 지금 총 12cm 정도 떴어요. 여기를 12cm. 그러니까 지금 하나, 지금 두 번째 들어간 데가 어디냐면 여기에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번. 그리고 마지막 6번까지예요. 여기서는 마지막 최종적으로 그러니까 7번, 여기까지 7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7번 여기까지 진행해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떠왔는데요. 대략 11cm 정도 되거든요. 11cm이고 어디서 끝내주냐면 폭이 11cm입니다. 여기서 이렇게 한번 X자로 겉뜨기 모양이 한 여기서 끝내주고요. 총 저는 무늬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7개가 됐네요. 무늬가 7개. 그리고 지금 이렇게 교차뜨기 해온 데서 이제는 10cm 정도 위로 이제 처음이 됐잖아요. 이렇게 안뜨기에서부터 시작했는데 두 코 고무뜨기를 쭉 해줄 겁니다. 이제 무늬 뜨지 않고 두 코 고무뜨기.
이렇게 해서 10cm 정도 계속 그냥 두 코 고무뜨기로 무늬 뜨지 않아요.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두 코 고무뜨기는 겉둘, 안둘 이렇게 이 무늬도 잘 맞춰서 떠오셨는데 쉽게 진행하겠습니다. 여기 길이를 9cm 여기 시작해서 9cm 떠왔거든요. 여기가 11cm, 9cm, 20cm가 됐습니다. 이제는 줄여줄 거거든요. 여기 겉뜨기 부분만 두 코 넣고 줄이고 여기는 떠주세요. 겉뜨기는 떠주고 안뜨기만 두 코 걸어서 한 코 만들어주세요. 한 단 늘리고 줄임 없이 그냥 한 단 떠줍니다. 하나, 둘, 두 개가 되겠죠? 안뜨기 하나, 겉뜨기 둘. 이제는 여기 안뜨기 하나 있잖아요. 그냥 이 겉뜨기 부분에서 겉뜨기로 안뜨기 거까지 두 개 줄여줍니다. 그리고 겉뜨기 하나 하고 이렇게 하고 다시 그냥 겉뜨기 한 단 쭉 해오겠습니다. 이제는 두 코씩 줄여줄 겁니다. 두 코 한 코 없이 이렇게 쭉 방향으로 자, 여기 줄였으면 한 단 더 뜨겠습니다. 이렇게 비기니 모자가 되었습니다. 너무너무 예뻐요. 좀 여기 뜨는 데가 조금 복잡했지만 그래도 이거 그렇게 오랜 시간 걸리지 않으니까. 총 여기는 23cm, 이 길이 23cm, 여기는 이제 아주 좀 타이트하게 쓰게 돼 있어요. 그래서 50cm, 좀 머리가 작은 분들에 해당되겠죠? 네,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